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예, 이슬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 완연한 가을비입니다. 아, 태백 버스 터미널 일요일입니다. 휴일입니다.
또한 운행하여 근처에서 운행하는 것보다
아, 이슬비가 이렇게
탑승하신 승객분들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작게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며칠 후면은 추분입니다. 낮과 밤이 같다는. 이야, 참. 인천 갈매기님이 번개탄을 또 한 줄 사가지고 이렇게 오십니다. 아유, 참,
이쪽으로 와요.
참 대단한 분입니다. 예. 동료 기사들을 위해서 연탄불을 <laughs> 피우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 아유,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어떻게 저기 오늘 처음으로 연탄불 피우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셨는데 한 말씀 하시죠.
아, 됐고, 이거나 합시다. 아,
야, 이게 작년에 봄까지 불이 붙었던 연탄인데 이렇게 하얗게 탔습니다. 이거를 빼고 새로 연탄을 피운답니다. 예. 야, 금강탄. 참 오래간만에 봅니다. 예.
이거 탔다고? 일단 이거 잡고 있어봐.
아니, 우리 맥가이버님이 안 보입니다. 예. 아니, 들어오실 때가 됐는데, 예? 와서 이렇게 인천 갈매기님이랑 같이 협조해가지고 야, 예. 처음으로 오늘이 9월 21일이죠.
일요일입니다.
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예. 야, 처음으로 연탄불을 피웁니다. 아유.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하다고 할까? 좀 제 느낌에는 쌀쌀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저는 뭐 겨울 패딩 잠바를 입고 나왔습니다만은, 여기는 기온이 굉장히 갑작스럽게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름이 끝나고 이제 화요일 내일 모레면은 추분이라고 그럽니다. 예, 가을추 나눌 분 해가지고서는 추분이라고 그러는데, 아유, 아유, 물이 튀는데, 아이, 돌리지 마세요. 예? 낮과 밤이 같다는 추분입니다. 예, 이제 가을에 문턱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이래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예, 드디어 오셨습니다. <laughs> 맥가이버님. 영암고소. 맥가이버님이 오셨습니다. 예. 사하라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그런 분입니다. 예. 아유, 참.
그 휴지 좀 봐요.
대단. <laughs>
좀 던져라.
야, 인천 갈뱅이님하고 맥가이버님하고 협동으로 예, 번개탄에 불을 점화하는 점화식이 있겠습니다. 예. 아유, 올 들어 처음으로 이렇게 연탄불을 피우는 날입니다. 예. 아, 이슬비가 소리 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맥가이버님은 부채질을 하고 인천 갈매기님은 불을 붙이는 그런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옛날 거 확 뜨던데.
맞아, 옛날 거는 시커먼 열기가 나면서 확 떨려. 뭐 저 물량이 작으면 좀 더 하고 이거 더 있어야 돼. 시간이 너무 짧으면 안 되잖아. 근데 옛날 건 진짜 확 붙었는데.
이따 두 장을 겹쳐놔야 되겠다, 그죠? 그래, 붙지. 라이트 하나 사야 되겠다. 어?
있어. 내 차에. 나 안 돼? 좀 눌렀어.
그건 먹는다, 이거.
아, 옛날 것처럼 아래도 확 안 올라와.
예, 번개탄이 습기를 먹었는지 하여튼 뭐, 예,
옛날 건
금방 점화가 안 됩니다.
이쪽 거 다 돼간다.
야, 어유, 야, 이쪽 거는 됐네. 아유,
이야.
자는 사람도 있으니까.
뭐 추워서 지금 불 켜보려고요?
아니, 뭐, 어우,
한 장만 비우지 뭐.
그래.
빨리 뚜껑 닫아.
우로 올라오는데.
올라, 다 빼. 카메라 끄고 빼면 되지.
예, 이렇게 올 들어 9월 21일 첫 연탄불을 피웠습니다.
연기 나가는지 봐봐, 연기.
예, 이렇게 동료들을 위해서
됐어, 이제 그냥 피는 그냥 기분 보고 너무 연기 말고 엄마야.
인천 갈매기님하고 맥가이버님하고 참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 예, 오늘도 행복한 일요일 보내십시오.
에이구, 한 그래.
즐거운 주일 보내십시오. 건강한 일요일 보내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K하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냥 놔둬 그래.
이러면 안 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놔둬, 그냥 놔둬.
그 불 한 개로 놨잖아.
아니, 꺼져도 되니까 그냥 놔둬.
아, 불 한 개로 놔서 살겠지.